일본 여자 채널입니다. 일본에서 생활하면서 여기에서 잡을 수 있는 한국의 다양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방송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여자입니다. 일본에 돌아왔어요. 한국에서 일본에 돌아와서 불만 1위. 도쿄는 실내가 너무 추운 거예요. 서울은 도쿄보다 춥잖아요. 기온 차이가 10도 정도 있는데 왜 도쿄는 서울보다 추울까요? 일본에서 얼어 죽은 사람들이 한 40%가 집에서 죽었어요. 오늘은 왜 이렇게 일본 집에서 얼어 죽은 사람들이 많을까 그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본에서 1년에 1000명 이상 사람들이 집에서 얼어 죽어요. 이게 열사병으로 사망한 사람들보다 많아요. 겨울에 산 가는 것도 아닌데 왜 집에서 죽을까요? 데이터를 보면 기온가 11도 정도 있어도 집에서 죽은 경우도 있어요. 사망자 데이터를 보면 시간은 새벽 5시쯤에 많아서 오전 3시부터 9시까지가 제일 많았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얼어 죽은 사람들이 많은 얘기예요. 사망시간 기온도 조사해봤는데 대부분이 11도 이하였어요. 술이 취한 경우는 15도부터 20도까지 그래도 죽었어요. 실내에 얼어 죽은 사람들이 노인들이 많고 그게 노인성 저체온증 원인이라고 해요. 高齢者は暑さ寒さに対する感覚が鈍くなると言われてます。普通は寒くなるとこの皮膚の血管が寒さを認識して血流を減らして体内の熱が逃がさないように、外に逃げないようにするんですけれども、寒さを感じないので血流量が上がらず体内の熱を放出し続けてしまってずっと体温が下がるという現象です。그리고 구급 반송 데이터도 있는데 저체온증으로 구급 반송된 사람들이 4분의 3이 실내에서 그렇게 돼서 반송됐어요. 그리고 한 80%가 노인이었어요. 근데 그 케이스 한 30%가 결국 사망됐는데 보고서 보면 겨울에는 개인적으로 실내가 낮아서 실내에 있어도 몸이 상태가 안 좋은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메시지가 얼어 죽으면 안 되니까 밖에서 자면 안 돼요. 술 취해서 밖에서 자면 안 된다. 집에 있을 때 적당히 난방 쓰자. 몸 상태를 관리하세요. 그런 메시지가 있거든요. 근데 심하지 않아요? 근데 그런 동사보다 열사병에 일본 사람들이 의식이 높아요. 요즘에 열사병 너무 위험한 병이라서 조심해야겠다 그런 의식이 있어서 여름에 그런 뉴스도 많고 사람들 의식도 높아요. 근데 아직 동사에서는 그 정도까지 의식이 없어서 더 조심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일본의 현실이에요. 일본에서 이렇게 집이 좋을까요? 먼저 일본 집은 목조가 많습니다. 60%가 목조예요. 한국에서는 열용량이 많고 콘크리트로 집 세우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 목조 집의 문제는 난방 켜도 밖에 더 추워지면 따뜻한 공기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아래가 추워요. 실내가 다시 추워지니까 효율적이지 않아요. 그러면 왜 목조 집을 세울까요? 그게 싸니까 잘 쓸 수 있는 재료라서 그래요. 그리고 일본에서 지진 많잖아요. 지진에 참을 수 있는 재료가 나무밖에 없어서 그래요. 콘크리트는 탄성이 없어서 안 된다고 해요. 요즘에 새로운 집은 콘크리트 집도 많아졌는데 아직 목조 집이 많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온돌 있는 집은 아직 별로 없어요. 일본에서 난방하면 공기만 나오는 난방을 많이 쓰는데 문제는 건조해요. 일본 집은 원래 여름을 생각해서 만들어요. 夏に暑いので風通しを良くするためにそういう木造の家を作ったり、畳などを長い間使ってきたと言われてます。이렇게 목조 집이 많은 거 일본 집이 추운 첫 번째 이유예요. 두 번째 이유는 마인드세트인데 일본에서 자는 곳이 미덕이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절약하는 거 좋다, 찾는 거 좋다 그런 생각이 오랫동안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더 좋은 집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따뜻하게 생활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보다 겨울에는 추운 게 당연한 거죠. 추우면 참아야지 그런 생각이 더 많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유명한 작가, 옛날에 고텐분각대吉田兼好という作家がいて、でこの方のつれづれ草の有名な一節があるんですけれども、家の作りようは夏を旨とすべし、冬はいかなるところにも住まる。결국 참아야지 그런 뜻이에요. 이런 영향도 아직 있으니까 일본 사람들이 이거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여름에 시원한 집에서 겨울에 추위를 자는 거 일본의 전통이라고 해요. 그리고 子供は風の子元気の子 그런 말도 있어요.
外が寒くても子供たちは平気で遊び回ってる、そういう昔話もありますし、犬は喜び庭駆け回る、猫はこたつで丸くなる、그런 옛날 노래도 있어요. 犬には権利がありません。とにかく寒くても当然 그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특히 나이 먹는 사람들이 이런 찾는 거 미덕이라고 생각이 심해요. 어떻게 참을까요? 여러분, 일본에서 겨울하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뭘까요? 맞습니다. 고타츠에서 귤 먹는 게 일본의 겨울입니다. 참고로 저도 오랫동안 일본에서 살면서 이게 일본 겨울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일본 집이 추워요. 진짜 겨울에 추우니까 고타츠에서 귤 먹으면 행복합니다. 저도 난방이랑 가습기를 같이 쓰는데 고타츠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고타츠 문제는 인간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인간 쓰레기 제조기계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만 생활할 수 있어요. 고타츠, TV 리모컨, 책, 귤, 차 여러 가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만 생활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 다음에 욕실도 추워서 문제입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히트쇼크라고 해서 더 문제가 있어요. 갑자기 추운 데에서 따뜻한 곳에 가면 신장이 나쁜 영향이 있어서 심한 경우는 사망해요. 참고로 일본에서는 이렇게 욕실에 사고사 한 사람들이 1년에 한 2만 명 정도 있고 교통사고사 한 사람들보다 4배 이상이었어요. 욕실도 신경 써야 돼요. 그래도 목욕 안 하면 너무 추워서 못 자요, 진짜로. 이렇게 목욕해서 다음에 자는 시간인데 너무 추울 때 난방 켰는데 근데 계속 쓰면 건조하니까 잘 때는 난방 안 쓰고 이불 안에 따뜻하게 해서 자는 사람들도 많아요. 저도 그랬는데 일본에서 유탄포라는 물건이 있어요. 약간 안에 따뜻한 물 넣고 만드는데 유탄포랑 전기 담요 서서 자요. 근데 이렇게 자잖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숨이 모여요. 할 때 숨이 보여요. 참고로 숨이 보이다. 일본어로 하면 숨이 하얗다, 息が白い라고 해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몰랐을 때 한국어로 오늘은 너무 추워서 숨이 흰색이다, 숨이 하얗네 이렇게 말했는데 여러분들 혹시 일본어로 할 때 조심하세요. 그리고 다른 문제도 있습니다. 겨울에 되면 일본의 창문 주변에 물이 나와요.
결로라고 하는데 창문 주변에 습기 많이 있어서 물이 나와요. 심한 경우는 곰팡이도 생겨요. 혹시 물이 나오면 수건으로 닦아야 되는데 그것도 귀찮아요. 그래도 요즘에는 한국처럼 스타일이 다른데 일본에서도 온돌처럼 난방 있는 집도 많아졌어요. 그래도 아직 별로 없어요. 열사병 정도까지 심각한 곳이라고 생각해서 신경 쓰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겨울에 집이 진짜 추운데 이게 일본의 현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혹시 일본에 온 적이 있는 사람들이 겨울에 일본 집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어떻게 생각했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은 얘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I know that you think it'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re not boring, but it's making me feel like my skin is crawling. I keep pouring out my empathy to someone I don't even see eye to eye with. I don't mind if you don't have it all together. Yeah, I get it. We are all human.